자, 그 2-6번부터 그 연습문제 40페이지에 2-6번부터 설명을 해줄게. 여기 맞지?
네.
오케이. 자, 볼게요. A라는 집합은 어떤 집합이냐면 요런 집합이래. 아, 눈이 빠지는구나. 오케이. 이게 A라는 집합이야. B라는 집합은 어떤 집합이냐면 이런 집합이래. C라는 집합은 어떤 집합이냐면 fx를 0으로 만드는 x라는 원소를 갖는 집합이래. D라는 집합은 어떤 집합이냐면 이거를 갖는 집합이래. 근데 첫 번째 게 무슨 뜻이냐면 fx도 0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동시에 gx는 0이 되면. 자, 이 말을 어떻게 표현할지 몰라서 그런 거지. 봐봐봐. 이걸 잘 보면 이게 연립부등식 뜻인 건 알겠어?
네.
그러면 얘도 만족하면서 동시에 얘도 만족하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니?
네.
그러면 잘 봐. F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집합을 만족하려면 이런 원소는 어떤 거야?
A.
일단 A가 돼야 되겠지.
네.
그러면서 동시에 또 뭐도 돼야 돼?
C.
근데 잘 봐. 여기서 중요한 건 A가 되면서 C도 돼야 되는 거야? 아니면 A이거나 C인 거야? 어떤 개념이겠어? 이 말뜻만 보면 fx가 뭐보다 크거나 같다고?
0.
0보다 크거나 크거나 같다라는 뜻이지.
네. 네.
그러면 그게 무슨 뜻이야?
A이거나 C?
그렇지. 그러면 교집합의 개념이겠어? 합집합의 개념이겠어?
교집합.
교집합은 잘 생각해봐.
아, 네.
동시에 되는 거잖아. 그러면 어떤 개념일까?
합집합.
이겠지. 이해하니?
네.
그러면 자, 위에 거를 만족하는 집합은 얘겠지.
네.
그러면 아래 거를 만족하는 집합을 보자. gx가 뭐인 거야?
0보다 큰 거.
그러면 잘 생각해봐. gx가 0보다 큰 건 b라는 집합이지.
네.
그냥 답이. 자, 연립부등식은 이거 되면서 이거 두 개 다 동시에 되는 거야? 아니면 둘 중에 하나만 되면 되는 거야?
동시에 네.
동시에 되는 거지. 그러면 이 집합과 이 집합에 뭘 찾는 거겠어?
교집합.
이겠지. 어때? 쉣.
아,
어때? 이해해? 어때? 됐어?
네.
어. 이해할 수 있지? 그러면 두 번째 거 바로 한번 봐볼래?
네.
두 번째 거 뜻이 뭐야? gx는 뭐보다 크면서?
0보다 크거나
그러니까 gx는 0보다 크거나 같은데 동시에 fx는 뭐래?
네. 0보다 작아요.
이게 좀 어렵지. 작거나 같다가 아니고 작다야. 한번 생각을 조금만 해봐. 얘를 보자. A라는 집합이 이거지.
네.
A의 여집합은 뭐겠어?
A라는 집합은 fx가 0보다 크다인데 여집합의 개념은 뭐야?
A 빼고 다.
그러니까 fx가 0보다 큰 데겠어? 아니면 0보다 작은 거겠어?
작은.
작기만 하는 걸까? 아니면 같아도 되는 걸까?
같아도 되죠.
그렇지. 이런 뜻을 말하는 게 아닐까? 이게 A 여집합 개념이지. 맞아?
네.
아씨, 얼추 맞았는데. 그치? 얘는 결론은 뭐냐면 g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fx가 0보다 작다인 걸 찾아주는 거잖아.
네.
맞아? 이 말 이해되니?
네. 네.
자, 여기서 A의 여집합이 얘니까 이렇게 만들어 주려면 이게 지금 A의 여집합에서 어떤 부분을 제껴버려, 없애야 돼?
네. F가 0인 부분.
그게 얘 아니야?
네.
그 부분을 빼주고 싶지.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음,
이 A의 여집합은 이런 상황인 거야.
네.
그치?
네.
이게 A의 여집합이라고 한번 쳐봐.
네.
이 부분 중에 0이 되는 부분을 없애는 거지. 그게 C라는 집합이라잖아. 그러면 여기만 찾아줄 수 있는 방법은 뭐야?
어, 교집합?
이거겠지. 생각해봐. 처음이니까 어려워. 하지만 생각해보면 별거 아니지. 어때? 이해할 수 있겠어?
네.
오케이. 잠깐만. 저 말 이해해?
네.
어렵지 않지?
네.
그치? 빼기라는 개념을 쓰면 되겠지. 오케이. 아래 거의 답은 결국엔 누구야 그러면? 얘겠지.
네.
자, 위에 거의 답은 gx가 뭐보다 크거나 같다고?
0.
0보다 크거나 같다고지. 그러면 잘 생각해봐. gx가 0보다 크려면 얘고 같으려면 얘니까 얘는 답이 뭐겠어?
B 합집합.
어때? 알아듣겠지? 됐어?
네.
근데 이제 이것도 만족하면서 동시에 얘도 만족해야 되는 건 어떻게 해야 돼? 이 두 집합에 뭐겠어?
음, 교집합.
끝. 어때? 어렵지 않지?
네.
이해할 수 있지?
네.
오케이. 자, 이거 빼기 잘 기억해도, 오케이?
네. 네.
앞으로 계속 쓰게 될 거니까. 알겠어? 그리고 얘를 이렇게 쓴다는 것도 기억해야 해. 됐니?
네.
오케이. 자, 마지막 거. 마지막 건 어떻게 돼 있니?
F가 PS 곱하기 GX가 0보다 큰
그렇지. Fx가 GX보다 GX가 0보다 크다. fx 곱하기 gx가 0보다 크다는 걸 어떻게 하는 걸까? 생각을 하자면 이게 숫자로 따지면 되게 쉬운데 그러니까 숫자 형태로 따지면 되게 쉬운데 그러지 못해서 그래. 그러려면 얘 둘이서 뭐겠어? 부호가 같겠어? 맞아. 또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때?
아, 네.
충분히 할만하지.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볼게. Fx가 이거 위에 거 먼저 계산할게. 알겠지? Fx가 플러스일 조건이 뭐니? 뭐야? A 집합이지.
아, 네.
GX가 플러스일 조건은 뭐니?
B.
근데 그 두 개, 둘 중에 하나만 되면 되는 거야? 아니면 둘 다 돼야 되는 거야?
둘 다 돼야 돼.
그러려면 합집합이야, 교집합이야?
어, 어.
천천히, 천천히.
<laughs> 둘 다 돼야 돼. 교집합? 합집? 교집합. <laughs> 합집.
합집. 이겁니다.
교집합이야.
왜냐면 A에서 fx를 플러스로 만드는 것들이면서 gxb를 동시에.
플러스 만들어요.
그렇지. 그게 교집합의 개념이지. 맞아?
네.
이 말 이해하니?
네.
그러면 얘 볼게. 이 마이너스를 한번 보자. 아까 전에 fx가 음수가 될 조건이 뭐였었어? 이거 어떻게 썼었지? 일단 A의 여집합을 보자니 어떻게 된다 그랬어, 선생님이? A의 여집합을 보자니.
FX가 0보다 작거나 같은 거.
그렇지. 거기서 뭐를 빼주라 그랬어? 같은 부분.
C, C.
끝났죠. 됐습니까? 또 얘를 볼게요. GX가 음수가 되는 건 어떻게 되죠? 또 B의 여집합이겠죠.
네.
거기서 또 뭘 빼줘야 돼?
D.
둘 중에 하나만 되면 되는 거야? 아니면 둘 다 되는 거야?
둘 다 돼요.
그러면 교집합이야, 합집합이야?
교집합.
끝났죠. 어때? 생각보다 간단하지?
네.
그지? 오케이. 이게 2-6번이었습니다. 해결이 됐죠?
네.
오케이. 다음 거 볼게요. 자, 알아들었습니까? 자, 다음 거 좀 봅시다. 또 내용을. 자, 2-8번. 2-8번을 볼게요. 2-8번은 전체 집합 U가 1부터 어디까지 있는 숫자래?
100.
100까지. FA를 A에 속하는 모든 원소의 합으로 정의를 한답니다. 알겠어요? 그러면 봐봐요. 쌤이 하나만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무슨 뜻인지 한번 대답해 줘 보세요. 얼마죠?
저 F가 뭐예요?
거기 있는 말뜻을 그대로 새로운 약속이에요.
아, 6?
좋네요. 어때? 별거 아니지? 저렇게 생겼으면 저렇게 생각한다고요.
네.
그게 약속이랍니다. 그런데 전체 집합 U가 얼마부터?
1부터 100.
오예. 됐죠? 그랬을 때 거기에 두 부분 집합이랍니다. 뭐가요? A, B가요. 이렇게 생기죠? 맞습니까? 저런 상태에서 문제를 풀어나가래요. 봅시다. 이거는 어떤 뜻일 것 같아요? 이거 A 이제 아니에요. 쌤이 그냥 네가 이해를 했나 못했나를 물어보려고 했던 겁니다. 얘는요, FU에서 FA를 뺀 거 맞을까 틀릴까 생각해보세요. 천천히 생각해보시면 정말 쉬워요.
맞아요.
맞죠? 어떤 뜻이냐면 전체가 U잖아. 그러면 A가 이렇게 있었을 거 아니야? 이 A 바깥에 걸 다 더하는 건 A에 들어있는 숫자를 전체에서 A에 들어있는 숫자를 빼버리는 거랑 똑같잖아.
네.
쉽지? 또 두 번째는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A라는 집합이 B라는 집합의 부분 집합이래. 그 얘기는 A의 모든 원소가 다 어디에 들어있어?
B.
그러면 B, 이거 내 선생님이 그림이 두 가지가 있었지. 어떻게 되는 거였어? 그림 두 가지?
그 포함하는
그렇지. B가 A를 포함하고 있는 거나 아니면 똑같은 걸 말하는 거였죠.
A는 B.
맞습니까?
네.
그러면 이 상황이래요. 그러면 FA하고 FB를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되죠? FA와 FB는요? 생각해봐요. 이 FA는 뜻이 뭐예요? A 원소의 합이죠.
네.
B는요?
B랑
원소의 총합이죠. 야, 이런 상황이래. 그러면 누가 더 커?
B.
근데 여기는 이런 거야? 아니면 이런 부등호야?
부등.
왜?
아,
맞아요. 자신감을 가져. 괜찮아. 수빈아, 틀리면 어때? 시험 때 틀리지 말고 선생님 앞에서 틀려서 고치자 좀. 알겠죠? 오케이. 뭐예요 얘는? 집합의 크기 비교가 아니죠.
네.
뭐의 비교죠?
합의 비교 아니에요?
그렇죠. 크기 숫자의 대수 비교 아닙니까? 어때요? 이해할 수 있죠?
네.
맞습니까? 두 번째 거 보죠. 아, 다음 거 보죠. 자, 이거 알아듣겠어요? 어?
네.
자, 그럼 봅시다. 쌤이 말하는 거 대답해 주세요. 자, F, A 합집합 B는요, FA 더하기 FB가 맞는 얘기일까 틀린 얘기일까를 생각해 봅시다. 얘는 잘 봐. 합집합이라는 건 이만큼의 원소의 어쩌라고?
네. 합.
합이죠. 얘는 뜻이 뭐죠?
A 원소의 합.
얘는요?
B 원소의 합.
같겠어? 다를까?
같지 않나요?
얘기해봐요.
같,
같을 것 같아요?
네.
이유는요?
어,
한번 구체적인 숫자로 선생님이 써볼까?
아, 달라요.
이유는요?
교집합.
그렇지. 교집합을 얘는 몇 번 더하게 되는 거예요?
두 번.
쟤는? 얘는 한 번만 더하게 되는 거죠.
네.
그쵸?
네.
그래서 NA 합집합 B도 어떻게 했었습니까? NA 더하기 NB 더하기 빼기 NA 교집합 B를 한번 해줬죠.
아, 네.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습니까? 오케이. 됐어요?
네.
4번을 볼게요. 4번은 그냥 쓰지도 맙시다. 써야지. 착한 선생님이니까. 자, 얘는요. 무슨 뜻일까요? 이거는
어,
맞을까요? 틀릴까요?
맞지 않나요?
생각해봐요. 천천히요. 같을 것 같아요? 다를 것 같아요?
다를 것 같아요.
그냥 찍었죠?
아니요?
이유는요?
저 F, A-B는 그 뭐지?
어?
A, B에서 A가 포함된 부분을 뺀 그 부분
그러니까 저기서 따지면 몇이에요?
1, 2,
얘는 그래서 더하면요?
3,
3이죠. 얘는요?
1, 2, 3, 6 빼기 12.
그래서 얼마죠? 얘는? 어때요?
달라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봐봐. 규민아. 배운 게 나오는 게 아닙니다. 똑같은 문제가 나오면 너무나 좋겠죠. 근데 그런 문제들은 몇 개가 있어요. 선생님이 지난번에 말했던 이런 문제 있죠. 이거는 똑같이 나올 겁니다. 근데 똑같이 나올 몇 문제를 제외한 나머지는 분명히 조금이라도 바뀌어서 나올 건데 그 바뀐다라는 개념이 네가 충분히 생각해낼 수 있는 상황에서만. 그러니까 여자애들이 남자애들에 비해 떨어지는 건 진짜 숫자를 넣어서 해보는 건 아예 여자애들은 꿈도 안 꾸죠. 그치? 아니 진짜야. 그래서 남자애들이 상대적으로 수학을 더 잘할 수밖에 없는 거고 점수가 더 높은 거야. 오케이? 내가 봤을 때도 민서 언니 잘하지?
네.
그 전교 1등이지. 걔 이번에 종합우수상 받은 거 알아?
네, 오늘 받았어요.
어.
봤어요.
봤어? 걔 왔냐?
네?
걔 안 왔지 오늘 학교.
민서 언니요?
민서 안 왔어.
아, 안 왔어요?
어. 걔 뭐냐? 체험학습 내고 안 가버렸어. 귀찮다고 잔다고.
아,
잘 생각을 해보잖아. 그러면 민서 언니가 모의고사를 자꾸 못 봐. 이유가 뭐냐면 딸랑 하나. 배운 내용은 완벽해.
음.
문제는 이렇게 숫자를 대입해서라도 생각해봐야지라는 게 여자애들이 되게 안 돼. 그래서 내가 민서한테 맨날 얘기하거든. 이거 고치라고. 너도. 오케이? 그러니까 봐봐.
최상위권을 도약을 하려면 이런 것들이 좀 쌓여 있어야 돼. 오케이? 그러니까 여자애들 특히 너 모르겠으면 대입이라도 해요. 근데 그게 대입이 귀찮아서라도 생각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는데 아예 모르겠다고 강원도 불교동 이렇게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계속 실력이 그냥 계속 똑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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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야. 그러지 말고 조금 생각을 합시다. 이런 식으로. 알겠어요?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하나. 2-8번. 맞을 것 같아? 틀릴 것 같아? 이 말은?
틀릴 것 같아요.
이유는요?
어,
잘 생각해 주세요. 할 수 있으니까.
공집합 나오는 거 아니에요?
어디 가요?
FA 빼기 FA 마이너스 B 하면
공집합 나올 것 같아요? 진짜로 숫자로 한번 해봐요.
0.
이쪽은 0 나옵니까?
네.
아니에요. 다시 계산했어요. A 빼기 B가 어디를 의미하죠?
1, 2.
얘는 뭘 의미하죠?
아, 6이다.
아, 그쵸. 됩니까? 안 됩니까?
아, 돼요, 돼요.
얘는 돼요. 알겠어요?
네.
어때? 지금 봐봐. 완전 새로운 걸 배운 건 아무것도 없지. 기존에 있는 걸 가지고 생각해내는 겁니다. 알겠어요?
네.
정석이 드디어 바뀌기 시작한 거예요. 그전에 이런 문제 없었습니다.
음, 네.
오케이? 생각을 좀 하면 분명히 풀 수 있어요. 알겠죠?
네.
오케이. 그리고 내가 또 찍어줄게. 12, 13번 중에 잠깐만. 아, 2-11번 선생님이 시험에 100% 나온다고 말했나?
이거 별표, 네.
치라고 했어요? 그건 시험에 나옵니다. 그냥. 내가 나온다고 확신을 갖는 문제 중에 몇 개 안 돼요. 그런 것들은 무조건 나옵니다. 걔 무조건 나와요. 2-11번. 알겠습니까?
네.
자, 2-12, 13은 그냥 생각해 보아라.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걸 가지고 배워서 풀어낼 수 있느냐 없느냐를 물어보는 거예요. 봅시다. 진짜 차근차근 같이 해볼게요. 내가 물어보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대답해요. 알겠죠? 하지만 이건 유튜브에 올라가서 전 세계에 퍼지고 있어요. 자, 농담이에요. 봅시다. 2-12번을 볼게요. 운동장에 있는 학생 중 빨간색 운동복을 입은 학생은 모두 여학생이래. 그치? 역시 여자는 빨강이 잘 어울리지. 자, 흰색 운동복을 입은 학생의 또 몇 퍼센트가?
30%.
그게 몇 명이래? 여학생이고.
네.
그리고 여학생의 절반은 또 뭐를 입었대요?
빨간색 운동.
빨간색을 입었대요. 알겠습니까?
네.
그랬을 때 흰색, 빨간색 운동복을 입은 학생이 각자 각각 몇 명이래?
90.
얘는 90하고 50. 오케이? 자, 봅시다. 문제를 차근차근 차근 읽어봐요. 알겠죠?
봅시다. 일단 여자애들은 야, 빨간색 입은 애들은 모두 다 뭐야?
여학생.
여자라고 했죠. 그쵸?
네.
자, 흰색 운동복을 입은 몇 명이?
30%.
그러면 90명 중에 30%는 몇일게?
27명?
27명이 또 뭐야?
빨간색.
도라이 여자죠?
아, 네.
<laughs> 알겠습니까? 됐어요?
네.
그런데 봐요. 흰색, 빨간색 말고 뭐로 할까요? 파랑색으로 합시다. 아, 여자는 역시 뭐니뭐니 해도 귀여움의 상징인 노란색이죠. 됐어요? 노란색 입은 학생이 몇 명인지 모릅니다. 알겠습니까?
네.
몇 명인지 몰라요. 하지만 이 중에 일부분은, 즉 X명은 여자라고 한번 쳐봅시다. 선생님, 왜 노란색이라고 정했죠? 빨간색, 흰색 빼고 내 마음대로 정한 겁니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러면 자, 문제는 뭐냐면요. 거기 문제의 맨 마지막에 뭐라고 돼 있죠? 문제에서, 아니 중간 중에 여학생의 절반은 빨간색 운동복을 입었다라고 했죠.
네.
그러면 자, 여학생의 50, 절반이 50이래. 맞지?
네.
여학생의 절반이 빨간색을 입었으니까 여학생 총수는 몇입니까?
100.
끝났죠. 몇 명이 여자예요? 여기서 노란 옷 입은 여자가.
어, 23명?
그래, 정답.
아,
어때요? 집합입니까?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집합 아니에요. 근데 잘 봐봐. 왜 사람들이 정석을 보라고 하지? 왜 그러냐면 이거를 차근차근 차근 생각해 보길 바래서 그래요. 어때? 충분히 할 수 있잖아.
네.
집합과는 별개지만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죠. 오케이. 됐습니까?
네.
자, 다음 거 보죠. 2-13을 보겠습니다. 어떤 행사에서 20종류의 스티커를 모으면 경품을 받을 수 있대요. 그런데 자, 갑 몇 종류? 네 종류. 맞아?
네.
을은 몇 종류?
다섯 종류.
을과 병은
다섯 종류.
됐죠?
네.
자, 두 사람씩 비교를 하였더니 오케이? 각각 세 종류의 스티커가 공통으로 있었답니다. 즉, 갑과 을을 비교했더니 몇 종류가 겹친대요?
세 종류.
그리고 을과 병을 비교했더니, 그리고 갑과 병을 비교했더니 이렇게 돼야 되겠지.
세 종류. 세 종류. 네.
여기서 말이 지금 그 뜻이니까. 맞아? 그러면 세 사람을 함께 비교하였을 때 다 공통으로 갖고 있는 게 뭐라고요?
두 종류.
됐습니까?
됐어요?
네.
오케이. 여기서 잘 생각을 해봐. 알겠죠? 볼게요. 그 공통으로 갖고 있는 두 종류의 스티커를 뭐라고 생각을 할 거냐? A, B라고 한번 쳐봅시다. 됐어요? 지금 봐봐. 그러면 갑과 을은 A, B뿐만 아니라 또 공통으로 갖고 있는 걸 선생님 마음대로 쓴 거예요. 쓰는 겁니다. C를 갖고 있다고 치죠. 됐습니까?
네.
그러면 갑, 을은 최소한 세 개가 같다라는 게 정리가 됐죠.
네.
자, 을과 병은요. 또 세 개가 같아야 되는데 문제는 얘가 C를 가질 수 없어. 그 이유가 뭐게? 병은 C를 가질 수가 없어. 이유는
어,
전체적으로 문제를 좀 보세요. 쌤이 파란색으로 뭘 먼저 썼죠?
A, B.
이유는
그, 셋 다 갖고 있는
스티커가 몇 개라서 C가 가지게 되면
두 개. 세 개, 네.
그럼 말 안 되죠.
네.
그러니까 을과 병은 공통으로 세 개를 가지고 갖고 있는데 C가 될 수는 없죠.
네.
뭐라고 잡아볼까요? D라고 잡습니다. 그냥 막 잡아도 돼. 알겠지? 의기소침한 여자애야. 됐어요, 여기까지?
네.
어려운 거.
없어요.
자, 이제 갑과 병도 뭐를 또 가지고 있어야 돼? 공통을 하나를 더 가지고 있어야 되지. 갑과 병.
네.
뭐를 잡아, 그걸 또?
D.
D는 썼어, 이년아.
E.
그렇지. 됐어? 미친년 왔네.
봤어요?
어떤 미친년이 왔어.
아.
야, 일로 와봐. 키 재자.
아, 왜 그래요? 쌤 옷 왜 이렇게 이쁘게 입고 왔지?
진짜 잘생겼죠.
왜 염색도 했네?
야, 키 좀 재봐. 너 키 몇이야?
노란 색깔로.
니 키 몇이야? 알았어. 일단 한 문제만. 잠깐 이것만 마지막으로. 알겠어요? 오케이. 그러면 얘랑 얘랑 이제 A, B, E, A, B, E 이렇게 세 개가 같은 거지.
네.
알아듣겠어?
네.
오케이. 됐어, 여기까지? 그러면 자, 이제 봐야 돼. 얘는 네 종류가 완성이 돼서 문제는 얘는.
네. 안 됐어요.
그러면 A, B, C, A, B, D가 얘랑 같은데 하나 뜬금없는 F를 선생님 마음대로 하나 놔줘야겠지. 맞냐?
네.
이게 F를 놔줘야 되고 또 얘도 어때?
네. 하나 더 G.
뭘로 할래? 그렇지. 겹치는 거 없이 조건 다 만족했어.
네.
맞아? 그러면 끝났어. 볼래? 자, 생각을 해. A, B, C, D, E, F, G가 다 만들어졌어. 됐어? 총 몇 개 됐냐?
7개.
그럼 몇 개 더 만들어줘야 돼? 몇 개가 더 있어야 스티커를 받을 수 있어. 아, 뭐 경품을 받을 수 있어.
문제 읽어봐요. 총 몇 개가 있어야 경품.
20개.
그러니까 몇 개가 더 추가적으로 있어야 되는 거예요.
13개.
끝났죠?
아,
알겠습니까? 어려워?
아니요.
이해할 수 있어?
네.
충분히? 오케이. 그러면 쌤이 이제 자, 잠깐만요. 프린트.